물의 순환. 물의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요. 하늘로 올라간 수증기가 모여서 구름이 되어 하늘로 올라가요. 구름에서 비와 눈이 내려요. 빗물과 눈이 녹은 물이 높은 곳에서 아래로 흘러요. 높은 곳에서 흘러내려가 흘러내려온 물이 내려와 강을 이루며 바다로 가요.
구름의 종류와 구, 구름의 종류와 물의 변화. 새털구름. 맑고 화창한 날씨에 날씨 맑고 화창한 날씨일 때 보이며 가장 높이 떠 있어요. 이슬. 기온이 낮은 새벽에 공기 중에 수증기가 차가운 풀에 달라붙어 만들어진 물방울이에요. 안개. 기온이 내려갈 때 달라 기온, 기온이 내려갈 때 다, 달라붙어 만들어진 만들어진 작은 물방울들로 구름과 같아요. 뭉게구름. 솜을 쌓아 쌓아 놓은 것처럼 보이는 것이 특징이에요. 층구름. 종이장이 종이장처럼 필, 필, 펼쳐져 있으며 땅, 땅에 가장 가까이 있어요. 서리. 기온, 기온 낮은, 기온이 낮은 새벽에 땅 가까이에 있던 수증기가 나뭇가지, 돌 등 얼어붙은, 얼어붙어 만들어진
물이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요. 구름이 비와 눈이 내려요. 하늘로 올라간 수증기가 모여서 구름이 되어요. 빗물과 수증기를 녹은 물을 높이에서 아래로 흘러가요. 높, 높은, 높은 곳에 흘러내려간, 높은 곳에서 흘러내려 온 물이에요.